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이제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업비트에 상장도 했고 빗썸에도 예전에 상장됐지만은 저는 사실은 작년 십일월 달에 샀어요. 이 버추얼 코인을. 이런 코인류는 한국에서 먼저 하는 것보다는 뭐 한국 코인도 있겠지만은 한국보다는 이제 미국에서, 외국에서, 중국에서 이제 먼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저는 사실 버추얼 프로토콜을 영 점 칠 달러에 샀었어요. 영 점 칠 달러. 한번 이거 보시면은 저는 이제 업비트가 상장된 게 일월 삼십일일인데 저는 십일월 십육일 날, 어, 버추얼을 처음 샀습니다. 이거는 이제 거래소에 나오기 전에 저는 이미 알았던 거죠. 버추얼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아, 고래들이, 돈이 많은 사람들이 사고 있구나 라는 걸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빨리 천 원 정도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DEX를 이용해서 샀던 겁니다. 영 점 일 이더리움을 오백삼십일 버추얼로 바꿨죠. 한 천 원으로 산 거예요. 천 원으로 샀던 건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고래들의 지갑을 추적했기 때문입니다. 고래 지갑을 트래킹하는 법을 또 알려드릴 건데, 우선은, 어, 버추얼 프로토콜이 어떻게 쓰여지고 그냥 업비트에서 샀다 팔았다만 하는 것보다는 어떤 식으로 사용되는 코인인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버추얼 프로토콜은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 버추얼프로토콜 공식 사이트가 있는데 앱 점 버추얼 점 아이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는 거를 조금 처음 들어보시죠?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어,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만들 수가 있는데 이제 에이아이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아이 비서가 이제 여러분 대신에 이제 돈 관리를 해주고, 에이아이는 사실은 그런 계좌를 만들 수도 없고 이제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 같은 거 만들 수가 없잖아요. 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쓸 수 있는 코인을 만들어서 그 코인으로 이제 거래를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게 하자. 그 사람들은 이제 토스뱅크나 카카오뱅크를 못 만드니까 이제 코인으로 돈 거래를 하자. 에이아이들이 돈 거래를 할 수 있게 코인을 만들자. 이런 내용이에요. 마크 주커버그, 페이스북 창업자도 에이아이 에이전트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고, 이제 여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에이아이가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보다 좀 더 딥한 내용이긴 하지만은 최근에 나온 거예요. 에이아이 에이전트. 이 분야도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 이제 업비트에 상장도 됐으니까 많은 사람들도 이제 알게 될 건데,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뭘 할 수 있는지 모르실 거예요. 오늘은 이제 버추얼 코인을 통해서 이제 다른 코인들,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을 사볼게요. 좀 더 딥하게 들어가는 거죠. 버추얼 코인으로 사는 거예요.
뭐 이더리움으로도 살 수 있지만은 이제 버추얼 코인으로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abby Wallet이 있어야 됩니다. Rabby Wallet은 제가 어, 오른쪽 영상 오른쪽 위에 있으니까 이거를 클릭하셔가지고 Rabby Wallet을 만들어 보세요. 우선 Rabby Wallet을 만드시고 이제 지갑을 만들게 되면은 주소가 있을 거예요. 여기 위에 이제 주소가 있잖아요. 주소가 있는데 이거를 복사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이쪽으로 코인을 보낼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보낼 수가 있으니까 업비트로 보내세요. 업비트로 보내면 수수료가 싸니까 버추얼 코인을 DEX, Rabby Wallet으로 보낼 때는 업비트를 사용하세요. DEX가 모르시면 저의 다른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 어, 업비트에서 DEX로, Rabby Wallet으로 버추얼을 보냈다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한번 해볼게요. 여러 가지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들이 많아요. 여러, 여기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진짜 잡코인이에요. 위에 있는 것은 그래도 많이 알려진 에이아이엑스비티가 얘가 제일 유명한 녀석이고, 밑으로 내려가면 갈수록 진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이에요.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너무 위험해요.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일, 이, 삼, 사, 오 등에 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밑에는 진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 조그만한 돈으로 소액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 정말 위험할 수 있는 분야에 밑에, 밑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태도 몇 개를 했지만은 저는 이제 게임이랑 콤보, 이제 이 세 번째 게 콤보라는 코인인데, 콤보. 콤보라는 코인인데 저는 이 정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한테 <laughs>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기에 하기 전에 이제 버추얼을 몇 개 보내놨어요. 한 팔백 개 정도 여기를 보내놨는데 이제 팔백 개를 통해서, 어, 진짜로 한번 사볼게요. 이거 별거 아니에요. Rabby Wallet이 있어야 됩니다. Rabby Wallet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쭉 올랐다가 많이 빠졌어요. 저는 사실 이 정도에 샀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날 샀으니까 한 이 정도에 사긴 했어요. 그래서 뭐 이때 팔진 못했지만은 아직도 들고 있어요. 한 이만큼 먹었네요. 근데 이제 많이 떨어졌으니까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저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VIRTUALS 한 콤보는 한 이백 개 사볼게요. 이렇게 이백을 누르게 되면은 뭐 사백이십삼 달러가 사백십팔 달러로 바뀝니다. 조금 마이너스가 나긴 하지만 이 버추얼을 콤보로 바꿔줄 때, 어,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깎였구나 하고 버추얼 이백 개를 사용해서 콤보 만 팔천 개를 사보겠습니다. 그럼 밑에 있는 swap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이제 지갑이 이렇게 보이고, 음, 사인을 누르면 바뀝니다.
그래서 어, 이 코인의 가치에 대해서는 여기에 summary나 홀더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돈을 벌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어, 콤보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저는 이제 남은 버추얼들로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실제로 게임이 아니라 어, 그냥 이 게임, 게임을 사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버추얼 프로토콜이 한 뭐 뜨게 되면은 이거는 진짜 버추얼이 상승하는 거에 몇 배는 더 상승을 할 겁니다. 왜냐면 이제 버추얼이 대장이 엄마라고 하면 얘는 새끼거든요. 새끼기 때문에 한 저는 한 이백 개 정도, 이, 어, 이백, 이백오십 개 정도? 이백오십 개 정도로 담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swap 버튼 누르고 confirm swap, confirm swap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되게 쉬워요. 레비 월렛에 버추얼이라는 코인이 있는 상태면은 버추얼이라는 코인으로 이제 게임도 살 수 있고 콤보도 살 수 있고 에이아이엑스비티도 살 수 있고 루나도 살 수 있고 뭐 베이다 에이아이도 살 수 있고 다 살 수 있어요. 이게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인데 각각의 뭐 생산성이나 뭐, 뭐 엔터테인먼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좀 더 확인해 보실 분은 확인해 보시면 되고, 버추얼이 뜨면 얘네들이 더 뜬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추가 매수를 하-, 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전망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업비트에 여러분들이 버추얼이라는 코인을 봤을 때 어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 이 코인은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위한 코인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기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업비트에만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전 단계에 여러 가지로 어, 실제로 사용되고 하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창업자가 인터뷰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보시고 좀 더 여러분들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캡처본으로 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가볍죠. 여러분들이 덱스라는 지갑을 가지고만 있다면은 지갑 연결해 가지고 버추얼을 게임으로, 버추얼을 콤보로, 버추얼을 에이아이엑스비티로 쉽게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막히는 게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업비트나 빗썸에서만 하지 마시고 이제 좀 더 코인에 대해서, 어, 실제로도 한번 싸, 해보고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버추얼프로토콜 이 분야 전망이 좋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